기본 이 번입니다. 일부터 칠까지 자연수가 적힌 카드가 있어요. 카드 모양이 다 똑같겠죠? 그럴 때 쌤 눌렀어. 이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동시에 뽑을 때 적힌 수 합이 삼 또는 칠이 되는 모든 경우의 수 구하기. 자, 숫자 카드입니다. 두 장을 뽑아요. 삼이 되는 것부터 찾아볼까? 한 장 일이라는 카드 뽑았으면 이. 끝. 그럼 이라는 카드 뽑았고 일이라는 카드 뽑았으면 이것도 완전 새로운 걸까? 아닙니다. 왜? 다른 모양이 되는 카드는 아니기 때문에 얘는 제외. 그럼 한 가지 나왔어요. 그럼 칠이 되는 건 일, 육, 이, 오, 삼, 사. 얘도 마찬가지로 사, 삼은 다른 걸까요? 아닙니다. 왜? 같은 모양의 숫자 카드이기 때문에 똑같은 걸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총 몇 가지? 네 가지가 된다.